포켓몬 소환하는 처럼.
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근데 제가 아니
야, 근데 저 새끼 변신 풀면 이제
지금 나가면 되겠다.
오?
침대에서 한숨 자면 안 되나? 어 뭐야? 야 침대에서 잘 수 있는데?
자는 게 아니라 숨는 거야
가는 게
아, 아니구나.
임마.
아니라 <laughs> 형.
숨는 거구나. 아.
너는 침대 밑에서 자니?
오. 야, 시체한테 갔다.
근데
나와.
아, 아 진짜 나왔지? 오케이, 오케이. 어, 왜, 씨, 깜짝.
너희가 근처에 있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는데.
잠시만 음료수 마셔. 음료수 마셔. 어, 뭐, 뭐야, 뭐 저거?
캠핑 간다 캠핑 간다 캠핑 간다 캠핑 간다 캠핑 간다.
<laughs>
아, 씨발 깜짝아.
누구세요? 누구세요? 너 누구야?
피, 빈즈나.
<laughs> 아, 알아보자. 알아보자.
좋아하는 거 개웃기네.
야, 빨리 빨리 돌아가자. 빨리 돌아가자.
여기 봐보세요.
존나 큰 나방 있음.
우와, 씨발 징그러워.
걔 찾은 거 같은데?
근데 그게 시체면 존나 웃기겠죠?
오!
죽은가?
있네.
아야 앉아서 가봐. 앉아서 앉아서 가면 어그로 덜 끄는데.
좀 꺼라.
에?
정신력 없어서 죽었어.
아, 그러네.
안
오오오오.
이런 거 같지?
오, 소리.
새끼가.
집단 린치 당했다.
그래서 풍선 터트리래.
<laughs> 누구야? 죽은 거 누구야? 얘들아, 이거 소리가 들리면 였을 뿐 아닐까요?
내가, 내가 꿈을 꿨는데 말이야. 풍선 터뜨리면 좋대.
뭐야, 테이블.
풍선 터치야 나오는 거 아니야?
이거 먹으면 소리 지르겠네 캐릭터가.
풍선 터치받아도 돼?
뭐, 애, 애들.
아, 죄송.
어? 나 숨어야 되는 분, 분이야?
누가 풍선 건드려.
야 이거.
나
빈즈 그만 좀 터뜨려. 너 때문에 씨발 존나 깜짝 놀랐다고 개새끼야.
엎어청산했네.
나 앞으로 네가 먼저 가. 이.
야 빈젠 이거 마셔.
응? 어? 마시라고?
이 쓰레기 같은 자식.
네가
이거 마실 수 있어?
자, 줄게.
마시고 먼저 가.
먹어.
이거 뭔데? 나 이거 마시라고?
응.
응, 너 마셔. 몸에 좋아.
마시고 먼저 가.
뭐지?
손에 뭐 들고 있는 거냐, 쟤?
오케이. 갑시다.
맛있는데?
맛있다.
<laughs>
어? 찾다.
어. 어? 그럼 여기가 아니라는 건가?
응, 빨, 빨간 벨.
거든? 어? 어딘가?
뭐야?
어, 니마 이거 우리 부렸던.
어.
귀 한 번만 들어봐줘.
나 귀 한 번만 들어. 오, 야, 못 들어보겠다.
오.
아, 씨발, 억까.
<laughs>
<laughs>
뭐야?
어, 뭐야 저거.
어, 어.
어, 저기 뭐가, 뭐가 뭐 걸어다니는데?
뭐, 뭐요?
일단 도망가야.
안녕하세요.
어, 눈이 없나 봐.
제 이름 최동현이라고 하고요.
아, 미친.
그건 심심하잖아.
우리
뭐 하세요? 뭐 하세요? 저랑 이야기 한번 하시죠. 저기요, 저 책을 찾고 있는데요. 카마수트라라고요. 되게 좋은 책인데. 아유, 아껴 계세요? 계세요? 저 카마수트라 찬다니까, 선생님. 선생님. 카마수트라, 카마수트라, 카마수트라. 여기 좀 보세요. 여기 좀 보세요. 이 남자는 화가 납니다.
<laughs> 존나 똑같아.
따라따따 따라따.
그 이유는 시끄럽게 했기 때문인데요. 역시 사서 선생님은 놀리면 안 될 것 같아요.
잘 가라.
잘 가.
난 위치 기억할 것 같거든?
새끼 겹. 자진 입대를 환영한다. 아싸. 여긴 해병대다.
이건 그냥 해병대도 아닌 거. 오우씨. 이 층에 있다. 단무지가 됐다.
아.
전기톱으로 싸워.
빨리 야, 이 개새끼야.
<laughs>